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엠피엠 글로벌 전략제안 삼 팀 박재훈입니다. 어, 페이스북 아이오에스 변경 이후에 어, 로아스나 매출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현재 이제 페이스북 시장은 씨피엠이 매년 오르고 있고 경쟁이 조금 심화되어 있어 페이스북 광고를 멈추고 다른 매체에 어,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SNS가 처음 시작될 때, 어, 십 대 타겟들이 이공삼공 세대가 되었고, 어, 현재는 남들 보-, 보라고 공유하던 제품들과 영상들조차 잘 이용하지 않는 형태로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현재 로아스를 잘 지켜, 지키는 방법과 간단한 세팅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클라이언트의 계정인데요. 어, 지난달 금월까지만 봐도 로아스가 많게는 팔백 퍼센트에서 적게는 이백 퍼센트까지, 실제로 이백 퍼센트가 나오는 경우는 좀 많이 없는 상황이고요. 평균적으로 오백 퍼센트 이상은 좀 유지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계절과 날씨를 타지 않는 업종이기에 가능할 수 있겠지만, 어, 무엇보다도 지속적인 캠페인 세팅과 세트, 소재 관리를 통해 이러한 매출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광고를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픽셀입니다. 현재 홈페이지에서 픽셀을 활용하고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픽셀 헬퍼라는 프로그램인데, 어, 간단하게 크롬에서 설치를 할 수 있고요. 어, 웹사이트 유입 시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검사 메뉴를 클릭해보면 복잡한 개발 언어들이 좀 나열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픽셀을 찾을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픽셀은 쇼핑몰에 접속한 방문자의 행동을 파악하고, 어, 광고의 성과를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는, 어, 분석 도구입니다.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지만 주로 구매, 그 다음에 결제 시작, page view, 장바구니 담기 등 우리 제품의 매출 발생이 될 것 같은 이벤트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어, 자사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뭐 임대형 쇼핑몰을 이용하고 계시는, 어, 뭐 클라이언트 분들이 계시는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메이크샵이나 아니면 아이맵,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카페이십사 같은, 어, 쇼핑몰을 현재 이, 이용하고 계신다고 하시면, 홈페이지를 이용하고 계시면, 어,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좀 연동이 되는, 요즘에는 좀 편리하게 연동을 할 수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픽셀의 경우에는 웹사이트를 이용한 모든 방문자, 즉 retargeting을 활용할 수 있고, 어, 유사 타겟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retargeting의 경우에는 홈페이지 접속한 사람이라면 방문자의 모수를 쌓게 되는데, 그 유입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광고를 한 번 더 보여주는 방식으로 전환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유사 타겟의 경우는 이제 해당 홈페이지 유입자와 유사한 사람들을 머신러닝을 통해 학습하게 되어 타겟군을 생성하여 이제 전환율 상승에 좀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픽셀의 중요도는 이뿐만이 아니라 매체를 통한 로아스, 그다음에 매출액 등 페이스북 대시보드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페이스북은, 이, 이처럼 픽셀은 페이스북을 집행할 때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페이스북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캠페인은 전환 캠페인과 이제 트래픽 캠페인인데요. 저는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나머지는 잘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전환 캠페인의 경우에는 우리 제품과 비슷한 제품들을 찾아서 노출되는 방식으로 이제 머신러닝에 의해서 고객들을 찾아내어 한 개의 업체가 아닌 여러 가지 비슷한 업체들이 노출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트래픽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순, 단순 노출과 유입 증대를 위한 단순 캠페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페이스북의 경우에는 이제 캠페인이 많으면 좋다라는 게 이제 좀 지금 많이 좀 의견이 갈리는데요. 어, 아직까지도 의문점이 있는 부분이 맞는데, 메타에서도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제 캠페인은 적을수록 경쟁이 적고 캠페인 안에 여러 개의 세트가 있어야 이제 머신러닝이 빠르게 최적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너무 많은 캠페인 생성보다는 이제 뭐 적은 캠페인으로 빠른 캠페인 최적화를 시켜서 더욱 많은 효율을 어, 내주어야 하는 게 좀 중요한데요. 현재 제 경험상 단순 배너보다는 이제 B급 영상이더라도 영상 소재를 활용한 노출이 매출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뭐 실전보다는 영상 소재를 어떻게 운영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픽셀이나 캠페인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추가로 나중에 영상을 찍을 때는 어, 세팅하는 방법을 직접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편은 유튜브인데요. 어, 한 달, 어, 일억 쓰고 이억 넘게 매출냈던 세팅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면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이엠피엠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에이엠피엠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에이엠피엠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에이엠피엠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